씨애틀 순복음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새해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각오로 이 한 해를 시작할 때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축복, 그 은혜와 그 평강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이제 다 같이 사도신경 하심으로써 이천이십일 년도 첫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칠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하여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르우벤이 듣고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려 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자. 르우벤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피를 흘리지 말라. 그를 광야 그 구덩이에 던지고 손을 그에게 대지 말라 하니 이는 그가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려보내려 함이었더라. 아멘. 함께 봉독한 말씀을 가지고 꿈꾸는 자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겠습니다. 아, 오늘 등장하는 주인공은 요셉입니다. 요셉은 야곱의 열한 번째 아들입니다. 야곱은 네 명의 아내에게서 열두 명의 아들과 한 명의 딸을, 어, 낳게 되는데요. 표를 보시면 레아, 실바, 라헬, 빌하 이 네 명의 아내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레아와 라헬은 야곱의 삼촌 라반의 딸들입니다. 레아가 첫째 딸이고요. 라헬은 둘째 딸입니다.
야곱이 사랑하고 결혼하기를 원했던 라반의 딸은 둘째 딸이었던 라헬이었습니다. 이를 위해서 야곱은 삼촌 집에서 무상으로 칠 년 동안 열심히 일을 했었죠. 그 칠 년을 수일같이 여기면서 결혼할 날만 손꼽아서 열심히 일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라반은 야곱을 속이고 그의 첫째 딸이었던 레아를 아내로 줍니다. 어, 아침에 일어나서 그가 사랑했던 라헬이 아니라 레아였다는 것을 알고 삼촌에게 따져 물었을 때 내가 어, 라헬도 너의 아내로 주겠다라는 삼촌의 약속이었죠. 우리 풍습에서는 둘째가 첫째보다 먼저 시집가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는 이유였었습니다. 그렇게 야곱은 라헬을 또 아내로 맞이하기 위해서 칠 년을 또 무상으로 삼촌 집에서 일을 했어야 됐었습니다. 그리고 실바와 빌하는 그 라반이 자기 딸들에게 주었던 몸종이었는데요. 라반의 첫째 딸 레아는 야곱에게서 르우벤, 시므온, 레위, 유다 네 명의 아들을 계속해서 낳았습니다. 그때까지 라헬에게는 아들이 없었죠. 아이가 없었습니다. 이를 질투했던 라헬은 자신의 몸종이었던 빌하를 야곱의 아내로 맞이하게 해서 단과 납달리를 낳게 합니다. 레아 역시도 자신이 아이를 낳지 못하자 자신의 몸종이었던 실바를 야곱의 아내로 줍니다. 그래서 갓과 아셀을 낳게 됩니다. 그 이후에 레아는 잇사갈과 스불론을 낳게 됩니다. 오랜 세월이 지난 후에 라헬은 드디어 야곱의 아들 요셉을 낳게 됩니다. 그리고 라헬은 마지막 열두 번째 야곱의 아들을 낳으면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열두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오늘 본문 말씀은 이 베냐민이 태어나기 전 내용입니다. 그때의 일을 창세기 삼십칠 장 이 절에서 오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요셉이 십칠 세에 소년으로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에 그의 아버지의 아내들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으로 그를 위하여 채색 옷을 지었더니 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아멘. 요셉이 열일곱 살 되었을 때 이를 다루고 있습니다. 가장 사랑하는 아내였던 라헬의 아이였기 때문에 야곱은 다른 아들들보다 이 요셉을 끔찍히 사랑했었습니다. 채색 옷을 입히면서 더 애지중지 키웠는데요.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했기 때문이었을까요? 그 형들에게 요셉은 미움을 받았습니다. 아, 형제들 중에서 왕따를 당한 것이죠. 아버지가 형들보다 요셉을 사랑함으로 형들은 요셉에게 편하게 말하지 못했습니다. 또 요셉 역시도 눈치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 형님들의 마음을 사려고 노력하기보다는 형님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고자질하는 그런 행동들을 함으로써 몹시 미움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형제들에게 더 미움을 받게 된 결정적인 요인은 요셉이 꾸었던 꿈 이야기 때문이었습니다. 도대체 그 꿈이 어떤 것이었길래 그토록 형들에게 미움을 받았는지 창세기 삼십칠 장 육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에 둘러서서 절하도이다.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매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내 어머니와 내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내게 절하겠느냐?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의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아멘. 두 가지의 꿈이었습니다. 첫 번째는 자신의 곡식단이 일어서고 형님들의 곡식단이 요셉의 곡식단에 절하는 꿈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꿈은 해와 달과 열한 별이 요셉에게 절하는 꿈이었습니다. 그것을 들었던 형님들 그리고 아버지의 반응은 매우 불쾌해하고 있었습니다. 야곱은 그 아들 요셉을 꾸짖기는 했지만 실상은 그 꿈을 마음에 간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의 사랑하는 아들이었기 때문에 그 꿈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함께 읽었던 본문처럼 요셉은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하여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루벤이 듣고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려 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자. 루벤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피를 흘리지 말라. 그를 광야 그 구덩이에 던지고 손을 그에게 대지 말라 하니 이는 그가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려보내려 함이었더라. 아멘. 아버지가 또 요셉을 보냅니다. 형들이 잘하고 있는지 살펴보고 오라는 것이었겠죠. 멀리서 오는 요셉을 바라봤던 그 형님들은 기분이 좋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 특별히 좀 전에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은 그 잘못한 것들을 아버지에게 고자질했던 그 요셉이 몹시 미웠을 것입니다. 그 형들은 한 가지 꾀를 냅니다. 저 요셉을 죽여야겠다. 아, 그가 악한 짐승에게 잡혀먹었다고 하자라고 하면서 요셉의 옷을 벗겨서 찢고 그것에 짐승의 피를 발라서 악한 짐승에게 잡아먹은 것처럼 꾸미려고 했던 그런 계획이 나옵니다.
그런데 르우벤이 요셉을 살리려고 그 형제들의 손에서 살리기 위해서 깊은 구덩이에 던져놓고 그에게 손을 대지 말고 그에게 피를 흘리게 하지는 말자라는 계획이었죠. 그런데 야곱의 아들들은 이스마엘 상인들에게 요셉을 팔아넘깁니다. 보디발이라는 왕의 시위대장, 그러니까 왕의 경호를 맡고 있는 그 보디발 집의 노예로 팔려가는 사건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형들이 요셉을 해치기로, 요셉을 없애버리기로 작정한 후에 했던 말도 있습니다. 아, 그를 죽여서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지켜보겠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요셉의 꿈을 없애버리겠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꿈은 요셉의 꿈이 아니었습니다. 요셉에게 주신 하나님의 꿈이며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사람의 꿈과 사람의 계획은 웬만한 노력과 독한 마음이 아니고서는 자기가 결정하고 결단한 것을 이루기도 쉽지 않습니다. 자기가 독한 마음을 품고 그 꿈을 향해 달려나간다 해도 이 세상에는 너무나 많은 변수들이 있고 또 예상치 못한 일을 맞닥뜨릴 때마다 좌절을 맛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꿈은 다릅니다. 하나님이 주신 꿈, 하나님의 비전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변질되지 않습니다. 사람이 어떤 계획으로 막으려 할지라도, 세상의 어떤 권세가 그 하나님의 계획에서 방해를 놓으려 한다 할지라도 절대로 그 꿈은 바뀌지도 변하지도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오랜 세월이 흘러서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주신 꿈이 현실로 성취되기 시작합니다. 창세기 사십이 장 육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그때 요셉이 나라의 총리로서 그 땅 모든 백성에게 곡식을 팔더니 요셉의 형들이 와서 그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매 요셉이 보고 형들인 줄을 아나 모르는 체하고 엄한 소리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곡식을 사려고 가나안에서 왔나이다. 요셉은 그의 형들을 알아보았으나 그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대하여 꾼 꿈을 생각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정탐꾼들이라. 이 나라의 틈을 엿보려고 왔느니라. 아멘. 요셉은 형들의 손에서 노예로 팔려 애굽왕 바로의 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서 가정총무로서 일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던 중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거절한 이유로 누명을 쓰고 감옥에도 갇히게 됩니다. 그렇게 십삼 년이라는 시간을 요셉은 고난을 당하게 되죠. 그가 삼십 세 되던 해에 바로가 꾸었던 꿈을 해석해 줌으로써 이집트의 총리가 되어서 칠 년 동안 풍년에 잘 곡식들을 모아두었다가 칠 년 동안 흉년이 되었을 때 그 곡식을 팔아 이집트 제국의 기틀을 마련하게 됩니다. 방금 봉독한 말씀은 흉년이 든 지 이 년째 있었던 일입니다. 고대 근동에 흉년이 들어서 야곱의 집에도 먹을 것이 떨어졌었죠. 애굽에는 곡식이 있다는 말을 듣고 그의 아들들을 보내서 곡식을 사오게 하였습니다.
그렇게 곡식을 사러 온 요셉의 형님들은 애굽의 총리가 자신들이 노예로 팔았던 동생 요셉인 것을 알지 못하고 그 발 앞에 납작 엎드려서 곡식을 살 수 있도록 허락을 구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그 형님들을 보자마자 알아보았지만 형들은 감히 쳐다보지도 못했고 요셉인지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요셉이 살려달라는 자신의 절규를 듣고도 들은 척하지 않았던 형님들에게 해코지를 하고 싶었을까요? 그러나 요셉의 행동을 보면 해코지하려는 의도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엄한 말투로 그들에게 너희가 정탐꾼이지? 라고 하면서 몰아세웁니다. 아마도 그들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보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형님들은 애굽의 국무총리였던 요셉에게 사실을 고하기 시작합니다. 자신들은 가나안에 있는 야곱의 아들들로서 한 형제들입니다. 우리에게는 열두 명의 형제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명은 없어졌다라는 보고였습니다. 형님들의 말을 통해서 요셉은 자신에게 친동생이 생겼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의 친동생을 보고 싶은 마음에 시므온을 인질로 삼고 그들을 집으로 돌려보내면서 너희가 다시 올 때 그 막내 동생을 데리고 오지 않으면 너희는 정탐꾼이며 그 동생을 데리고 온다면 너희 말이 사실이기 때문에 너희에게 곡식을 파는 것을 허락하겠다라고 말하는 것이었죠. 그 상황에 대해서 창세기 사십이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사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리고 오라. 그러면 너희 말이 진실함이 되고 너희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들이 그대로 하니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르우벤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그 아이에 대하여 죄를 짓지 말라고 하지 아니하였더냐. 그래도 너희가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의 핏값을 치르게 되었도다 하니 그들 사이에 통역을 세웠으므로 그들은 요셉이 듣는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을 떠나가서 울고 다시 돌아와서 그들과 말하다가 그들 중에서 시므온을 끌어내어 그들의 눈앞에서 결박하고. 형님들이 과거 요셉의 일을 회상하며 후회하고 있습니다. 르우벤은 그때 내가 그렇게 경고했을 때 너희가 듣지 않더니 봐라, 우리가 이 괴로움을 당해야 된다 라고 말하는 것이었죠. 그 말을 듣자마자 요셉은 감정을 억누를 수가 없어서 잠시 그 자리를 피해서 울다가 다시 그 자리로 돌아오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바로 첫 번째 꿈이 성취된 순간입니다. 자신의 곡식단은 일어서고 형님들의 곡식단이 자신에게 절하는 것, 요셉에게 엎드리는 장면이었습니다. 두 번째 꿈도 이루어집니다. 창세기 오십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그의 형들이 또 친히 와서 요셉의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아멘. 요셉의 형들이 요셉에게 절을 하고 곡식을 얻어간 후에 베냐민을 데리고 요셉에게 다시 와서 엎드리게 되죠. 그러자 요셉은 자신의 동생을 보고 그 감정을 억누르지 못해서 자신이 형들의 손에 팔려왔던 요셉인 것을 밝히고 아버지가 무사하신지 묻고 아버지와 함께 온 식구가 이 애굽으로 나와서 아직 오 년 남아있는 그 기근을 피할 것을 이렇게 말씀했죠. 그렇게 해서 야곱은 온 식구들을 데리고 애굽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야곱의 자손들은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할 때까지 사백삼십 년 동안 이집트에서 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 아버지 야곱이 나이가 들어서 돌아가시게 됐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자 형님들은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지금까지 요셉이 아버지 때문에 우리를 살려두었을지도 몰라. 이제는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없으니까 우리에게 해를 끼칠 수 있을 거야 라는 그런 두려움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요셉에게 보내서 거짓말을 합니다. 아버지가 유언으로 남긴 것이 있는데 형들이 했던 모든 잘못된 것들 다 용서해주고 그들을 보존해 주라는 것이었죠. 그 말을 들었던 요셉은 또 울게 됩니다. 그리고 형님들은 또 요셉에게 찾아가 엎드려 절하면서 우리를 살려달라고, 우리는 당신의 종이라고 하면서 빌기 시작합니다. 아, 그때 요셉이 아주 유명한 말씀을 하죠. 어, 형님들이여, 두려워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비록 나를 죽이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모든 생명을 살리시기 위해서 나를 애굽으로 먼저 보내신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두려워하지 마시고 내가 형님들과 형님들 자손들까지 다 먹여 살리겠습니다. 그런 간곡한 말로 그들을 위로했던 장면인 것이죠. 두 번째 꿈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해와 달은 요셉이 그 꿈을 말했을 때 아버지 어머니가 너에게 절을 하랴 라는 어떤 그런 말로 해석을 했었지만 세상의 권세를 뜻하기도 합니다. 특히나 이집트는 태양신을 섬기는 나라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해와 달이라는 것은 이집트의 왕과 그 슬하에 있는 모든 권세를 뜻하는 것입니다. 모두가 요셉의 말에 굴복한 것이죠. 열한 별이, 다시 말해서 자신의 동생을 비롯한 열한 별이 자신에게 굴복하는 그런 모습이었죠. 두 번째 꿈 역시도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요셉의 생애를 살펴보면 그가 태어나 십칠 년 동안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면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가 열일곱 살 되던 해에 꿈을 꾸게 되었고 그 꿈을 통해서 형님들은 요셉을 미워하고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결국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팔려간 요셉은 십삼 년이라는 세월 동안 고난을 당해야 됐습니다. 정확히 언제부터 감옥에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감옥에서 바로의 술장관과 떡장관을 만나게 되었고 그들의 꿈을 해석한 후 술장관은 그 해석대로 복직이 되었고 떡장관은 그 해석대로 죽임을 당했습니다. 자신의 억울함을 풀어주기로 약속했던 술장관은 복직이 된 후 이 년 동안 아무런 소식이 없었고 애굽의 왕 바로가 꿈을 꾸게 됩니다. 술장관은 자신의 감옥에 있을 때 꿈을 해석해 주었던 요셉을 기억해내고 왕에게 그를 데리고 갑니다. 요셉은 그 왕 앞에서 그 꿈을 멋지게 해석해 주었고 지혜로운 사람을 세워서 그 칠 년 동안 있을 풍년 동안 곡식들을 잘 모아두었다가 칠 년 동안 있을 그 흉년을 대비할 것을 바로에게 아뢰었었죠. 바로는 그 꿈을 지혜롭게 해석한 요셉에게 말을 합니다. 내가 애굽에서, 내가 세상에서 너와 같은 자를 어떻게 얻을 수 있겠는가? 너와 같이 지혜로운 자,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앞으로 되어질 모든 것들을 알고 있는 그런 훌륭한 인물을 나는 찾을 수 없을 것이다 생각하면서 그에게 그 모든 일들, 풍년 때에 곡식을 거두어 저장해 두었다가 흉년 때에 그것을 잘 다스리게 하는 일들을 맡긴 것이었죠. 그렇게 칠 년의 풍년이 있었고 바로가 꾼대로 칠 년의 가뭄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 가뭄이 이 년째 되던 해에 첫 번째 꿈이 이루어진 것이었죠. 가뭄을 이기지 못하고 견디다 못해 애굽으로 곡식을 얻으러 왔던 그 형들이 요셉의 발 앞에 엎드렸던 꿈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바로 첫 번째 꿈, 곡식단이 요셉에게 절하는 꿈이었죠. 그때가 요셉이 삼십구 세 되던 해였습니다. 또 두 번째 꿈은 아버지께서 백사십칠 세에 십칠 년간의 애굽의 생활을 마치고 하나님 품에 안겼을 때 형들이 와서 우리를 살려달라고, 우리는 종이라고, 아버지께서 유언을 남기셨는데 우리를 용서해달라고 부탁하셨다, 이런 거짓된 어떤 그런 유언을 말했던 때죠. 그때도 요셉의 발 앞에 엎드려서 살려달라고 빌었던 그 두 번째 꿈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해와 달, 그 당시에 가장 강력한 바로와 그 권속들 모든 권세가 요셉 발 앞에 있었고, 열한 별이었던 요셉의 다른 형제들도 요셉의 발 앞에 무릎을 꿇었기 때문입니다. 백십 세까지 살았던 요셉에게 있어서 십삼 년이라는 고난의 시간을 제외하고 큰 권세와 힘을 가지고 행복하게 살았던 것입니다. 단 십삼 년, 그 짧은 기간에 고통이 있긴 있었지만 요셉의 삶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형통하였다라고 한 그 말씀이, 요셉의 그 꿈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엄밀히 말해서 이 십삼 년 동안 보디발의 집에서 감옥에서 있었던 요셉에게도 고통의 시간이라기보다는 자신이 원하는 것이 있다면 마음먹은 대로 할 수 있는 시간이기도 했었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아멘. 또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삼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다시 말해서 요셉은 그 십삼 년이라는 세월 노예 생활과 감옥에 갇혀 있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복을 주어서 모든 일이 형통케 하심으로써 그를 지배하고 있었던 보디발의 손에서 자유를 얻게 하였고, 또 감옥에서도 그를 지배하고 있었던 간수장의 손에서도 자유로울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꿈을 간직한 요셉은 십칠 년간 아버지의 손에서 귀하게 자라왔으며 또 십삼 년 동안 보디발과 간수장을 통해서 귀하게 여김을 받아왔습니다. 그리고 팔십 년 동안 애굽의 바로 왕에게서 귀한 사람으로 여김을 받으며 그는 생을 마감했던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우리 인생에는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내가 원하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향하여 달려가는 길이 있고, 한 가지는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달려가는 길입니다. 내가 원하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있을 때는 당장 기쁩니다. 좀 힘든 일이 있어도 기쁘고, 어, 만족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세상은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것도 알게 되고 나에게는 한계가 있다는 것에 부딪히게 됩니다. 내가 계획한 대로 모든 것들이 잘 되었나요? 변수는 없었나요? 방해는 없었습니까? 사람들은 자신의 길을 걷기를 원하고 있지만 그 길 역시도 온전히 걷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길, 요셉에게 원하셨던 것처럼 모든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그를 애굽으로 보내셨던 일들, 악한 자의 계획과 우리를 방해하려는 모든 사람들의 계획 앞에서도 굴복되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당장은 그가 꾼 꿈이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자 했던 그 형들의 눈앞에서 요셉의 꿈은 물거품이 된 것처럼 보여졌지만 그들은 이후 요셉의 발 앞에 두 번이나 엎드리며 간곡하게 간청하게 될 것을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길을 걷고 있는 우리들에게 많은 방해, 우리를 힘들게 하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을 때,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여러분들이 가지게 되었을 때, 힘을 갖게 되었을 때 원수를 갚거나 그들에게 해를 끼치는 자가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요셉과 같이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당신들을 살리는 것을 원하셨기에 나를 먼저 이곳에 보내신 것이니 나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당신들을 살리겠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라는 고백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요셉의 그 고백으로 말미암아 야곱의 아들들은 번창해서 열두 지파를 이루었고 이스라엘을 이루었고 하나님의 나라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꿈꾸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이 주신 비전, 하나님의 꿈을 이루시고 큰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꿈은 이 세상의 그 어떤 권세도 그 어떤 방해도 꺾을 수 없습니다. 또한 그 꿈이 이루어졌을 때 우리는 우리를 힘들게 했던, 우리를 해하려고 했던 사람들에게 원수 갚음이 하나님의 뜻이 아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선으로 악을 이기며 주님이 오실 날까지 모든 사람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보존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해주는 중보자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써 이천이십일 년도 첫째 주 주일 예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꿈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꿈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주신 꿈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개인이 잘 되는 것도 있겠지만 우리가 잘 됨으로써 이 땅에 고통당할 수 있는, 또 피할 수 없는 어려움이 닥쳐올 때 그들을 피할 수 있는 그늘이 되고 그들을 안전하게 인도할 수 있는 그런 인도자가 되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꿈을 주신 것입니다. 그 꿈이 이루어지는 순간까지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많은 어려움과 많은 방해 앞에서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경배하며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며 성경을 소멸치 않고 성경에 예언되어 있는 모든 것들을 멸시하지 않으며 범사에 좋은 것을 선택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시고 이천이십일 년도 우리에게 첫 예배를 통해서 꿈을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큰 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